꿈의 wheelset이라고 할 수 있는 라이트웨이트. 이것도 지금 소비자 가격이 칠백이십만 원. 에스엘알 부스트 카보니오, 키트 카보니오. 타이어도 피렐리, 피제로. 최상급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그래서 이게 대략 거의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론라이더입니다. 예전에 이천오백만원짜리 치폴리니 자전거를 빌려주셨던 형님이 새로운 자전거를 질르셨습니다.
대체 왜?
바이크박스에서 최상급 라인업 자전거를 함께 보러 가시죠. 프레임 콜나고 씨 육십사. 콜나고는 플래그십 모델에는 계속해서 새로운 페인팅을 적용해 특별한 에디션 버전을 내놓은 것으로 유명하다. 그중 오늘은 콜나고 육십사 디스크 프레임 스페셜 컬러 모델 세 가지 중 하나인 brushed metallic silver. 최상급 프레임의 거친 남성의 미가 느껴지는 brushed 공법으로 특이한 느낌을 주는 프레임이다. 잠시 한번 보시죠. 프레임 가격 약 칠백만 원. 핸들바 콜나고 알 사십일, 그룹셋 슈퍼레코드 이피에스, 캄파놀로 최상급 그룹셋 슈퍼레코드 이피에스 그룹셋. 가장 가벼운 그룹셋으로 알려져 있으며 당연 가장 고가의 그룹셋 중에 하나이다. 독점적 다단 변속 시스템으로 다른 느낌을 준다고 한다. 예전에 빌려서 타봤는데 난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
여기서 해야 돼.
그룹셋 가격 약 육백오십만 원.
어, 안장도.
안장 셀레 이탈리아 에스피 공일. 전통을 자랑하는 안장의 명가 셀레 이탈리아 최상급 에스피 원 디엠 부스터 안장.
뭐예요? 부드러운 거예요?
아니, 부드럽다기보다 이게 그러니까 몸무게 실리면 얘가 이렇게 놀잖아, 이렇게.
아, 부드럽다기보다 여기가 네. 네, 네. 어, 움직인다.
당연히 움직이지.
어.
이렇게 되면
그냥 이십칠 점 오가 평균이죠, 국내에서.
<laughs> 신기하다.
움직이지. 어, 이 위아래 다 움직이지.
어.
엉덩이가 좀 자유롭지 않아.
안장 가격 약 백오십만 원. 휠 라이트웨이트. 다들 아시는 최상급 휠 라이트웨이트, 그중 최상급인 라에 마일렌슈타인 리어 프론트가 약 일 킬로그램가 안된다는 최상급 휠. 타봤을 때 확실히 이 휠은 느낌이 다르다. 하지만 전부 카본이라 무섭다. 역시 가격 역시도 무섭다.
네. 콜나고 플래그십 프레임, 콜나고 씨 육십사 디스크, 그 중에서도 지금 일반 컬러가 아닌 스페셜 컬러 모델입니다. 이제 컬러 코드명은 비유에스엘이라고 일반적인 페인팅이 아니라 원래는 지금 실버, 예, 매트 실버로 먼저 초, 초기 도장을 입히고 그 다음에 데칼을, 예, 마스킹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예, 매트 블랙으로 다시 이제 도장을 마지막에 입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수작업 샌딩을 통해 가지고 지금 보시다시피 마치 이제 연필 데생처럼, 예, 마치 이제 도화지에 스케치를 해놓은 것 같은 그런 좀 예술적인 부분이 좀 돋보이는 자전거입니다. 지금 이게 프레임 소비자 가격은 이제 칠백십만 원입니다. 이제 프레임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는 이제 프레임 전체 포크, 프레임, 시트포스트가 포함이 되어 있고, 지금 이 자전거의 뭐 특징은 구동계가 캄파뇰로에서도 가장 상위에 있는 지금 캄파뇰로 이피에스 브이포 디스크 drivetrain인데, 요것도 지금 가격이 지금 한 육백오십만 원 정도 하죠. 거기에 또 휠도 지금 뭐 이제 꿈의 wheelset이라고 할 수 있는 lightweight 지금, 예, clincher 디스크 모델, 특별히 이제 림폭은 이십사 밀리미터 신형 모델입니다. 이것도 지금 소비자 가격이 칠백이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뭐 지금 뭐 드림 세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장도 지금 셀레 이탈리아 에스피 제로 원, 에스엘알 부스트, 카보니오, 키트 카보니오. 지금 요 모델도 지금 다 카본 모델이고, 지금 얘는 이제 안장이 이제 요잉이 있는 게, 그래서 요즘 요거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예, 만족을 하시는 쇼핏 안장 중에서도 굉장히 안전, 인정을 하시는 모델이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물통 케이지도 튠 바서트라고, 요것도 개당 뭐 십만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더 경량의 케이지가 있긴 하지만 이제 지지력도 좋고, 음, 그래서 지금 뭐 타이어도 피렐리 피제로, 예, clincher 타이어 벨로 모델. 지금 이거 다 했을 때 지금 파워미터도, 예, 파베로 아시오마 듀오 모델이고요. 뭐 솔직히 다, 예, 할 수 있는 것 중에 최상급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구성입니다. 그래서 이게 대략 거의 한 이천삼백만 원, 예, 소비자가 기준으로 뭐 거의 지금 뭐 중형차 한 대 값이죠, 이 정도면. 예.
그래서 지금 이거는 뭐 솔직히 저는 이 모델은 제가 탄다면 이건 못하고, 예, 이제 뭐 어디 전시용으로, 예, 써야 될 것 같고, 지금 이게, 이게 뭐 제 소유라고 한다면, 예, 한, 한 삼 일은 잠을 못 자지 않을까. 지금 굉장히, 예, 보기만 해도 지금 제가, 예, 너무 떨려가지고 보기만 해도 떨려서 말이 잘 안 나오네.
케이지하고 다 나가야 돼.
아, 그래요? 그래도 케이지 달기 전에 무게.
여기도 사진 찍어야 돼.
여기도 사진을 찍어야 돼요. <laughs>
그 출국에도 여기도 작성하셔야 돼.
아, 맞다, 맞다.
여기도 그 바이크박스 불러도
아,
칠 점 일.
칠 점 일. 아, <laughs> 페달을 아직 안 달았구나.
디스크잖아 이거.
음,
뭐 칠 점 사팔. 뭐 빼먹은 거.
새로운 자전거를 맞추는 소감. 왜 꼴야고를 선택하셨는지.
수가? 왜 콜라고로?
네.
음, 콜라고. 그러니까 자전거 사실 마지막 엔드 엔딩은 콜라고라는 말 있지 않아?
역시 감성?
응?
<laughs> 감성이죠.
감성이지. 네. 그러니까 원래 구동계를 캄파 구동계를 좋아해서 원래 캄파 구동계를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어, 최적합인 게 콜라고 같고 일단은 저 디자인, 콜라고 디자인, 그 로고 디자인.
그쵸. 그리고 이 모델을 출고한 이유, 네, 요 특정 모델을 다시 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건 디자인.
아, 디자인. <laughs> 아니, 어필 때문에 사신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아니 뭐 첫, 아니 그거는 구동계였고 일단 첫 티는 그 구동계는 내가 바꿀 수, 그 어필용을 디자인은 내가 바꾸고 구동계는 티스를 바꿀 수가 있는 건데 일단은 그 핑계고 일단 디자인이 너무 이뻐서 이건 안 살 수가 없는 디자인이었다는 거지.
아, 구동계였고? 음, 이건 꼭 사야 해.
음, 이건 사야 해.
<laughs> 아,
이거는 무조건 사야 해. 그러니까 이 모델을 내가 어, 육 개월 전?
네.
육 개월 전에 와서 우연히 서치를 하다가 보고 이 모델을 찾아서 전국에 있는 대리점을 다 뒤졌는데 여기 실물이 있었다는 거지.
아, 여기에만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어디서 수입을 했는데 재고 있는 시-, 실물을, 현물을 가지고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더라는 거지.
아, 여기밖에 없구나.
그래서 한 달에 와서 일단 눈으로 확인을 하고, 어, 그 찜을 했는데 이게 내게 되려고 한 삼, 사 개월 동안 안 나가고 있었다는 거지.
네, 딱 싹 지르신 거죠? 네.
그래서 바로 닮아서 계약을 하고 질렀지.
어, 네.
어떠셨나요? 최상급 라인업 자전거. 무려 가격이 제가 다음에 빌려서 타... 음... 네, 네, 여러분 못 빌리겠어요. 못 타겠어요. 무서워요. 네. 여러분 즐겁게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또 열심히 프로틴을 먹으면서 열심히 중량화에 힘쓰겠습니다. 여러분 또 열심히 중량하세요. 여기까지 드론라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